일 번부터 볼게요. 흰 공 네 개, 검은 공 여섯 개, 네 상자 A, B, C, D에 넣는데 다음 조건 만족시키도록 넣는 경우 같은 색 공 구별하지 않는다. 흰 공 들어있지 않은 상자 한 개, 검은 공 들어있지 않은 상자 한 개, 모든 상자에는 적어도 한 개의 공이 들어가 있다. 흰 공부터 넣어볼게요. 일단 흰 공 안 들어갈 상자 A, B, C, D 중에 뽑자. 사 씨 일이고요. 만약에 A에 흰 공 안 들어가고 B, C, D에 들어갔다면은 우리 B, C, D에 이제 공 네 개 넣자. 한 개 이상씩 들어가야 되니까 얘가 일이고 삼 에이치 일 되는 거겠다. 맞지? 그 다음에 검은 공 넣자. 검은 공은 일단은 뭐 중에 골라야 돼? A에 흰 공이 안 들어가 있는데 모든 상자에 적어도 한 개의 공 들어가라고 했으니까 B, C, D 중에 검은 공 안 들어가는 상자 하나 뽑아야겠다. 맞지? 그래서 삼 씨 일이고요. 그럼 만약에 B에 안 들어갔다면 이제 A, C, D에 검은 공 넣자. 그래서 A랑 C랑 D랑 합해서 여섯 개, 한 개 이상 들어가야 되니까 삼이고 삼 에이치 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네 다 곱해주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에이치 삼 얼마야? 오 씨 삼이어서 오 씨 이 십이다. 맞지? 그래서 삼백육십. 그 다음 이 번 가볼게요. 자연수 A, B, C, D 모든 순서쌍의 개수는 합이 지금 십육이고 적어도 하나 홀수 적어도 나왔으니까 전체에서 다 짝수 빼주자. 전체는 지금 얼마야? 지금 가조건에서 A, B, C, D 합이 십육인데 자연수니까 한 개씩 넣어주고 십이 되는 거고 사 에이치 십이가 되는 거다. 맞지? 그 다음 나 조건에서 전체에서 다 짝수인 거 생각해보자. 다 짝수는 A, B, C, D를 어떻게 표현해줄까? 영 넣어서 이부터 나와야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이, 이 와이 플러스 이, 이제트 플러스 이, 이더블유 플러스 이가 십육 해서 이 네 개 빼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나눠주니까는 얼마고? 사 되는 거다. 맞지? 그래서 사 에이치 사가 되겠네요. 사 에이치 십이에서 사 에이치 사 빼자. 그랬더니 얼마고? 십오 씨 삼에서 칠 씨 삼 빼주는 거고 얘는 십오, 십사, 십삼, 삼, 이, 일, 칠, 육, 오, 삼, 이, 일 빼주니까 얘가 뿅뿅 오고요. 뿅뿅 칠 되는 거고 칠, 삼십오에 십삼 곱하니까 사백오십오에서 얘는 삼, 이, 육 날라가고 삼십오 빼니까 사백이십이 되겠네요. 그 다음 삼 번. 삼 번 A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 함수가 A에서 A로 가는 함수 주어졌을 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라고 했습니다. 지금 가 조건에서 사보다 작거나 같고 이렇게 크기 순이 내가 함수값도 사보다 작거나 같은 크기 순, 그 다음 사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단 에프 사 한번 구해보자. 에프 사는 가 때문에 사보다 작거나 같고 나 때문에 사보다 크거나 같아서 사로 가고요. 그 다음 나머지 생각 한번 해보자. 가조건에서 사보다 이제 작은 애들 일, 이, 삼 이렇게 됐을 때 사보다 작거나 같은 값 일, 이, 삼, 사로 이 함수값이 이렇게 크기 순으로 가는 거고 사보다 큰 애들 오, 육은 사보다 크거나 같은 애 사, 오, 육으로 함수값 가는 거 나왔죠. 그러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대응될 때 사는 사로 가고요. 그 다음에 사보다 작은 일, 이, 삼은 지금 뭐야? 크기 순이면 조합인데 등호 들어있으니까 중복조합 어디로? 일, 이, 삼, 사로 중복조합 되는 거라서 사 에이치 삼이고요. 그 다음에 오, 육은 뭐 하면 되는데 그냥 사, 오, 육으로 대응시켜주기만 하면 된다. 함수 얼마? 삼, 팔, 이, 이. 계산하면 육 씨 삼 곱하기 삼에 제곱해서 예, 육, 오, 사에 삼, 이, 일 나눠주니까 뿅뿅 이십 곱하기 구에서 백팔십. 그 다음 사 번 다음의 전개식에서 계수가 유리수인 항의 계수 총합은 일반항 한번 구해볼게요. 일반항 구할 때는 얘들 항상 문자 숫자 오면 선생님이 숫자 문자꼴로 고치고 가라고 했습니다. 일반항 육 씨 알에 네제곱근 이에 육 마이너스 알 엑스에 알 되는 거 나왔지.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계수가 유리수가 되려면 무리수 없어져야 되는 거고 얘가 지금 뭐 되면 좋겠노? 네제곱근 없애려면은 사가 되거나 또는 영 돼버리면 되겠다. 맞지? 그러면은 이때 R 값은 이 또는 육이 되겠네요. 그럼 계수의 총합 물었으니까 여기다가 이 넣고 육 넣은 거 더해주면 되겠다. 육 씨 이에 네제곱근 이에 사 승 더하기 육 씨 육에 네제곱근 이에 영 승 해주니까 육 씨 이 얼마야? 십오 곱하기 뿅뿅 날라가고 이 되는 거고 일 곱하기 얘는 어차피 일이라서 삼십일이 답되는 겁니다. 자, 일 번부터 볼게요. 다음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엑스 네제곱 계수가 백육십일 때 엑스 여섯 제곱 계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가보자. 얘는 숫자 문자 자리 바꿔서 문제 풀게요.
그 다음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각각 일반항 문자 정해주자. 오씨 알에 일에 오 마이너스 R, X에 이 알. 그 다음에 엔씨에스에 이에 엔 마이너스 S, X에 삼 에스. 그러면은 문자는 문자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. 엔씨에스 이에 엔 마이너스 S, X에 이 알 플러스 삼 에스. 그래서 지금 누가? 얘가 뭐일 때? 사일 때가 백육십이라는 거다. 얘가 맞지? 그럼 지금 얘가 사 되려면은 뭐밖에 없어? R에 영부터 넣어보면 S 나오는 거고 일 넣어도 없고 이랑 영밖에 안 된다. 맞죠? 그러면은 나머지는 더 넘어가는 거니까 R이 이고 S가 영일 때 요 값이 백육십이라는 겁니다. 대입해보자. 오씨 이에 엔씨 영에 이에 N승 한 개 백육십이고요. 그 다음 오씨 이 얼마고? 십이고 그 다음 엔씨 영 일이고 이에 N승 해주니까 이에 N승 십육이고 N은 얼마? 사 되는 거겠다. 맞지? 그럼 여기다가 N자리에 사 집어넣고 다시 풀자. 이제 X 육승의 계수 물었으니까 이 에스 플러스 삼 에스가 육인 이 알이다. 맞죠? 이 알 플러스 삼 에스가 육인 알에스 값 구해보자. 영부터 넣어보니까 R이 영, 일 때 S가 이고요. R이 일일 때 S가 뭐 되는 거고? 영 되는 거고 R이 일일 때 S 영 아니다. 맞지? 이일 때도 없고 R이 삼일 때 S가 영 되는 거고 이제 더 없죠? 그러면은 지금 일반항 여기 계수 구해놓은 데다가 R에 영, S에 이, R에 삼, S에 영 넣어보자. 그러면 얼마? 오씨 영, 사씨 이, 이의 제곱 더하기 오씨 삼, 사씨 영, 이의 네 제곱. 그러면은 일 곱하기 사, 삼, 십이에 이 나누면 육, 이의 제곱 사에다가 얘는 오씨 이니까 십, 사씨 영 일이고 십육 해서 이십사에다가 백육십 더하니까 백팔십사 나오는 거겠네요. 그 다음 이 번 갑시다. 같은 종류 구슬 열 개가 있는데 서로 다른 네 개 주머니에 넣는 경우의 수. 각 주머니에 일곱 개 이하의 구슬을 넣고 빈 주머니 있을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어느 주머니에도 넣지 않는 구슬이 있대. 그럼 주머니 밖에 나와 있는 구슬이 있는데, 자, 일단 주머니가 서로 다른 게 네 개니까 A, B, C, D, E라고 두고요. 그냥 우리가 남는 구슬도 어떤 주머니에 넣는다고 생각해서 남는 구슬 들어가는 거 E라고 써서 여기 이 안에 열 개 들어간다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넣지 않는 구슬 있다는 거는 E는 무조건 한 개 이상 돼야 된다는 거잖아. 그러면은 이 식은 이에다가 한 개 일단 넣어주고 요걸로 문제 시작해 봅시다. 그리고 가에서 일곱 개 이하의 구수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그냥 전체에서 안 되는 케이스 잘 빼주자, 맞지? 그럼 전체는 일단 오 에이치 구가 될 거고요. 안 되는 케이스는 일단은 A, B, C, D에 아홉 개 들어가면 안 돼. 여기는 아홉 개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얘는 어차피 비어있는 구슬 내가 그냥 새로 만든 주머니고, 가조건에서 무조건 A, B, C, D 원래 있던 주머니에는 일곱 개 이하 넣으라고 했으니까 A, B, C, D에 아홉 개 들어가는 경우 해서 일단 네 가지 빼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여덟 개, 한 개 들어가는 경우 생각해야겠다, 맞지? 그러면은 여덟 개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 A, B, C, D 네 가지. 얘는 여덟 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남은 한 개는 어디에 넣을 수 있어? 만약에 A에 여덟 개가 들어갔다면 B, C, D, E에 남은 한 개 넣을 수 있는 거다. 얘가. 그래서 또 주머니 고를 수 있는 거 네 가지. 그래서 계산해 주니까 십삼 씨 사에서 이십 빼주자. 그러면은 십삼 씨 사는 계산해서 오자. 사, 삼, 이, 일. 뿅뿅 날라가고 이는 여기 오로 날라간다. 맞지? 그럼 오십오에 십삼. 그러면은 곱하니까 삼, 오십오, 육십오에 또 육십오에서 칠백십오에서 이십 빼주는 거니까 육백구십오가 됩니다. 삼 번 볼게요. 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함수 개수는, 자, X값이 커지면 함수값의 절대값 씌운 게 크거나 같다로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 뭐예? 함수값의 절대값 씌운 거 최대값은 삼이라고 했어. 지금 다 함수값에서 절대값 씌운 것만 보고 있으니까 우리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이, 삼, 이. 일, 이, 삼으로 조건 만족하게 대응되는 것만 찾아가지고 부호는 나중에 정해줄게요. 자, 일단은 지금 나 먼저 보니까 지금 얘 최대값이 삼이라고 했고, 그러면 일, 이, 삼 전체로 대응되는 거에서 일, 이로만 대응되는 거 빼주면 삼 대응되는 거 무조건 들어가서 최대값 삼 되겠다, 맞죠? 그러면은 대응시켜보자. 가조건 만족해야 되니까 크거나 같다는 중복조합이다, 맞지? 삼 에이치 육에서. 그럼 대응이 만약에 됐다면은 진짜 부호 정해줘야 된다, 맞지? 얘 플러스 마이너스로 가는지 플러스 마이너스로 가는지 해서 두 가지씩 여섯 개, 이에 육 승 되는 거고요. 여기에서 누구로만 가는 거? 일, 이로만 가는 거. 그러면은 일단 두 개에서 여섯 개 중복 허락해서 골라주고 또 부호 풀마 정해주는 거 이에 육 승 되는 겁니다. 묶어내주고 고쳐주면 팔 씨 이 빼기 칠 씨 일이다, 맞지? 그래서 얘 이십팔 빼기 칠 돼서 육십사 곱하기 이십일 되는 거고 계산하면 천삼백사십사 나와요.
그 다음에 자, 대표 기출 문제 볼게요. 네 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 사인펜 열네 개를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누어 줄 때, 자, 각 학생 한 개 이상을 받으면서 아홉 개 이하로 받고 적어도 한 학생이 짝수개 사인펜을 받는다고 했습니다. 일단 다 조건에서 적어도 나왔으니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걸 전체라고 했을 때 전체에서 뭐 빼주면 되겠어? 다 가나 조건 만족하면서 홀수개 받는 거 빼주면 되겠다, 맞죠? 그럼 차근차근 가볼게요. 전체 경우 갑시다. 전체는 일단 A, B, C, D에 열네 개 가는 건데 한 개 이상 가는 거니까 A B, C, D, D가 십이고 사 에이치 십에서 안 되는 경우 빼주자. 안 되는 경우는 뭐 있어? 십, 영, 영, 영 되는 거니까 나눠 가지면 네 가지 되고요. 그 다음에 구, 일, 영, 영 되는 거니까 이거 나눠 가지면 사 팩이 이 팩이 나왔지. 그래서 계산해주면 십삼 씨 삼에서 얘 네 가지 이거 열두 가지에서 열여섯 가지. 그럼 십삼, 십이, 십일, 삼, 이, 일 빼기 십육 해주면 뿅뿅 뿅 이 날라가고 십삼에 이십이 곱하니까 이십육, 이십육 해서 이백팔십육에서 십육 빼서 이백칠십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 다음 두 번째 다 홀수인 거 생각해보자. 가나 조건 만족하고 다 홀수인 거예요. 그러면 일단 또 A, B, C, D가 십사인데 영 넣어서 홀수 일부터 나와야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, 이와이 플러스 일, 이제트 플러스 일, 이더블유 플러스 일. 그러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W는 사 빼주면 십이고 이 나눠주면 오다 맞지? 그러면 일단 또 여기에서 얼마? 사 에이치 오인데 안 되는 경우를 빼주자. 아홉 개 이하로 받는다고 했으니까 지금 X에 뭐 들어가면 오 들어가면 안 된다 맞지? 오, 영, 영, 영 돼버리면은 지금 얘가 얘가 열한 개 되는 거다 이거 맞죠? 그래서 안 됩니다. 안 되는 거 이것밖에 없다 맞지? 그래서 이 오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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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Y, Z, W 나눠주면 네 가지. 그래서 팔 씨 삼 빼기 사 해주니까 팔, 칠, 육, 삼, 이, 일 나눠서 오십육에서 사 빼면 오십이가 되는 거고요. 따라서 답은 전체에서 오십이 빼주는 거니까 이백십팔이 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대표 기출 문제 가볼게요. 자, 다음 전개식에서 얘 계수와 얘 계수 같을 때 A 값은 일반항 구하고 갑시다. 일반항은 오씨알의 X제곱에 오 마이너스 R, X분의 A의 R. 그럼 계수는 계수끼리, 문자는 문자끼리.
십 마이너스 요렇게 이 알, 요렇게 마이너스 R 해주면 삼 알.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이일 때와 얘가 일일 때가 같다는 거다, 맞지? 그럼 위에 식 풀어주면은 R은 지금 얼마야? 사가 되는 거고 아래식 풀어주면은 R은 삼일 때 되는 거겠다, 맞죠? 음, 음. 그래서 가봅시다. 계산해보면 오 씨 사에 A 사 승한 거랑 오 씨 삼에 A 삼 승한 거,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지금 A 세 개 날리면 여기 하나 남고 얘 오 에이가 오 씨이니까 십 되는 거고 A 값은 이가 되겠네요.